저는 지금 전북특별자치도 정읍시 영업면에 위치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정읍의 영웅 백정기 의사님의 기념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1896년 1월 19일 전북특별자치도 부안 가난한 농가에서 태어나 형편이 안 좋아 동양으로 한문 공부를 하고 19살의 나이에 서울로 상경해 지식을 넓히게 됩니다. 하지만 1919년 3.1운동이 일어나자 독립선언문과 전단을 가지고 전북특별자치도 정읍으로 내려와 항일운동을 이끌게 됩니다. 그 후 일본의 군사시설 파괴를 시도했지만 실패하여 경찰에 구금되었지만 본적지와 행적지를 속여 방면되었습니다. 얼마 뒤 독립운동 자금을 마련하여 중국 베이징 등 국내외를 오가며 일본의 군사시설 파괴를 위해 앞장서셨습니다. 그로부터 약 5년 뒤인 1924년 일본 천황 암살을 시도하였지만 실패하였고 1925년엔 중국 상하이로 가서 무정부주의자 연맹에 가입, 국민운동에 투신하셨습니다. 그 후로도 항일 구국연맹을 결성하고 흑색 공포단을 조직하여 무장투쟁을 전개하셨습니다. 1933년 중국 상하이에서 일본 대사를 암살하려고 모의하다가 체포되어 종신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 1934년 6월 5일 옥사하셨습니다. 얼마 뒤 유해가 국내로 봉환되어 1963년 건국훈장 독립장이 추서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백정기 의사 기념관이 전북특별자치도 정읍시 영업면에 건립되어 정읍시의 대표적인 기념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봉창 의사, 윤봉길 의사와 더불어 추앙받는 백정기 의사, 마지막으로 의미 있는 희생으로 정읍을 빛낸 구파 백정기 의사님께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감사합니다.